우리 몸의 양기를 돋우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채소 부추. 부추는 각종 무기질과 비타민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 채소입니다. 지방에 따라 부추를 정구지, 부채, 난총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기후 적응성이 좋아 우리나라에서는 봄부터 가을까지 3회에서 4회 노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중 봄에 처음 올라오는 부추가 가장 연하고 맛이 좋습니다. 따라서 봄 부추는 천연 자양강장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양기를 돋우는 데 효능이 뛰어납니다. 부추는 약간 매운맛과 신맛을 가지고 있으며 특유의 향이 있는데 이는 부추의 유황 화합물에 의해 나는 것입니다. 부추의 효능. 1번 간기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간의 채소라고 불립니다. 부추에 함유된 비타민 A, 비타민 C는 세포 파괴를 막아주고 독소를 해독해주는 역할을 해주어 간 기능을 강화시켜 줍니다. 부추의 알싸한 맛을 내는 유황화합물은 간 해독 작용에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 술을 자주 드시고 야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부추를 즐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간 건강에 도움을 주어 체력과 경력 증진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2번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에는 유황화합물, 베타카로틴, 클로로필, 비타민C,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기능을 가진 영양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를 맑게 해줍니다. 따라서 부추는 활성산소로 인한 각종 몸속 질병과 세포의 노화 및 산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번 여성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부추에 함유된 철분 성분은 혈액의 생성을 도와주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특히 부추는 따뜻한 성질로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도와 냉한 체질을 개선하고 여성의 월경통, 생리불순 등의 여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4번 암을 예방해 줍니다. 부추의 가장 눈여겨볼 성분은 알라신입니다. 부추 속 알라신 성분은 암세포 성장 및 손상된 DNA의 암세포 진행을 억제하고 손상된 DNA 복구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에 함유된 알릴설파이드 성분 또한 독성을 제거하는 해독 효소를 활성화하여 위암, 대장암, 폐암 등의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추에 들어있는 클로로필과 식이섬유는 대장암의 발생 위험을 낮춰주며 물에 녹지 않는 노폐물, 발암물질 등의 유해물질을 빨아들여 대변으로 배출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5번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 속에는 미역의 3배 정도 많은 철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부추에 함유된 철분, 엽산 성분은 헤모글로빈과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하여 체내의 산소 공급을 돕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6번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혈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몸의 나트륨과 노폐물의 배출을 돕는 칼륨의 경우 고혈압이 있거나 혈압이 높은 분들에게 좋은 영양분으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혈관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부추는 섭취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부추 부작용. 부추는 섭취 시 위장이 약하거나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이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피부 질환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추는 온성, 열성 식품이니만큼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의 경우 음식 궁합이 맞지 않는다고 하니 과하게 많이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다 섭취 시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